오늘 말씀의 제목이 띄워주세요. 여러분 다 아는 내용입니다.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 이레. 이 세 가지 단어가 무슨 관련이 있을까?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이 에벤에셀 그리고 임마누엘, 그 여호와 이레 안에서 살지 않는가? 그런 의미적인 단어를 모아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고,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여호와 이레는 나를 위해 준비하시다. 그러니까 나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나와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이 나의 미래를, 내일을 준비하신다. 아주 훌륭한 말씀이 이어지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냥 사는 것이 아닙니다. 송구영신 예배는요, 단순한 기독교 연례 행사가 아닙니다. 또 미신적이거나 기복적인 의식도 아니지요. 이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한 해를 돌아보고 잘못된 걸 돌이키고 감사하면서 새로운 한 해 주셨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내년을 의탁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경건한 우리의 행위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비롯 모든 신앙생활을 제대로 했는지 오늘 이 시간도 함께 돌아보실 바랍니다. 십칠 세기 청교도들은요, 한 해의 마지막 날 어떻게 예배를 했냐면 자신들이 기록한 영적 일기장을 다 봤대요. 그들은 일기를 꼭 썼답니다. 지금 신앙의 일기를 쓰는 사람들 보기 드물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자신이 성화된 삶을, 거룩한 삶을 살면 살았는지 다 체크를 한대요. 그리고 그들은 새해에 복을 많이 주세요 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새해에는 더욱더 주의 영광을 위하여 더 열심히 살게 하소서 라고 기도를 했대요. 우리와는 조금 다르지 않네요. 우리는 성경 구절을 줘가지고 그 성경 구절이 복이 된다고 해서 일 년 내내 잡고 있고 다른 거 잡는 것보다 낫지만, 그렇죠? 그리고 막 복에 복을 더, 축복에 축복을 더, 이게 너무 강조가 되거든요. 무신가하고 똑같아요. 종치는 것만 빼고. 그래도 그들은요, 옷이라도 깨끗이 입고 정갈하게 입고 와요. 추리인 입고 안 와. 그 사람들은 아주 단정하게 입고 가세요. 비록 모르는 신을 섬긴다 할지라도. 우리도 그런 기본적인 마음은 갖춰줘야 돼요. 부득불 밤중에 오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것을 우리도 해야 돼요. 왜냐, 우리 마음이 흐트러져요. 사람은 양복 입은 거하고 추리닝 입은 거하고 딱 말고 행동이 달라져요. 반드시 달라집니다. 이게 옷이라는 게 그, 그렇게 우리를 예, 행동하게 해요. 물론 그것이 위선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는 복을 많이 달라 하기보다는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았는가 한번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이 교회들이 이어받아야 할 참된 송구영신예배가 아닌가, 아니 그런 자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송구영신예배에는 우리가 지난 한 해, 한 해를 또 살아온 것이 우리 능력이 아니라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모든 일과 모든 일, 사건 뒤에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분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는 거죠. 아하, 지난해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아, 또 새해를 주셨구나, 이렇게 맞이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가 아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입니다. 그렇습니다. 에벤에셀을 과거라고 한다면 임마누엘은 오늘 현재를 말하고 여호와 이레는 미래를 상징하는 바로 그런 말씀이라는 거지요. 오늘 이기까지 바로 어제라는 과거의 시간들이 있었고 바로 그 시간은 오늘 현재가 된 것입니다. 어제 시간이 없었으면 오늘 시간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어지는 오늘 이 시간은 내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적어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있었기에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를 맞이했고 이십육 년도를 잘 살아내야 이천이십칠 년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에벤에셀과 임마누엘과 여호와 이레인 것인가, 우리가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과거 이천이십오 년 지나간 날 바로 에벤에셀 시간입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움돌이라는 뜻입니다. 이 에벤에셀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늘 위협을 당하고 전쟁을 일으켜하고 항상 틈만 하면 쳐들어오려고 합니다. 이렇게 위협받고 있는데 이에 사무엘이 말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모두 여호와께로 돌아와 이방신들, 그러니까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그리고 이스라엘 모두 다 미스바로 모이라. 그 백성들에게 금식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어, 그때 이스라엘이 사무엘에게 중보기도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오. 하나님께 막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했더니 사무엘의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이 천둥번개 우레를 막 쳐가지고 놀라가지고 다 도망하여 패하여 갔습니다. 사무엘은 이에 돌을 세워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고 세운 돌, 하나님이 도우신 것을 기념해서 세운 돌을 에벤에셀이라 했던 것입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블레셋을 쳐부신 것입니다. 이후 블레셋은요, 감히 이스라엘 침략하지 못하고 사무엘 있는 동안은 완전 평화를 이루었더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봅시다. 여러분, 나와 내 가정에 크고 작고 기쁘고 즐거운 일들이 있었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평안도 있고 기쁨도 있고 즐거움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속상하고 아팠고 괴로웠고 슬펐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불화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고 그리고 다툼도 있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겪으며 살아가고 있지요. 어떻게 날마다 좋기만 하겠어요? 어찌 날마다 또 나쁘기만 하겠습니까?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마 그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좋았던 일, 나빴던 일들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쁘고 좋았던 일들도 속상하고 아팠던 일들도 다 지나고 오늘 새, 새 날, 새 시간을 맞이하게 된 것은 바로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기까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이 모든 불신앙의 뿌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망각하면요, 그냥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신앙이 퇴재가, 쇠퇴해져가. 그래가지고 믿지 못해. 신앙이 거꾸로 가.
하나님의 은혜, 나를 도우신 은혜. 여러분의 일 년 된 삶을 돌아봅시다. 좋은 일 많이 있었지요? 어떤 가정은 아이도 얻었고, 어떤 아이는 유치원에도 들어가고, 어린이집에 가고, 승진도 하고, 월급도 오르고. 근데 한편으로는 아이들이 아파서 너무 걱정해서 밤을 새운 적도 있고, 울고 싶은 때도 있고, 괴로운 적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 가운데는 회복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지켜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날마다 일일이 지키시고 보호하셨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에벤에셀 하나님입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지난 시간의 모든 기쁨과 고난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 안에 있었음을 우리는 고백하고, 에벤에셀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을 도우심으로 오늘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한 것에 대한 감사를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현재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지금입니다. 임마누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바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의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라. 이를 번역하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지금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새해를 맞이하는 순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복, 복, 복. 이 복 자체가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시간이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심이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보다 더 좋은 축복이 들어가 있습니까? 돈이 아무리 있으면 뭐돼요? 지금 안성기 씨가 위태위태해요. 심정지 상태, 뭘 먹다 걸려가지고 혈액암에 걸렸는데 치료 도중에 걸려가지고 실려가는데 심정지에서 호흡이 왔대요. 근데 아직 의식은 없답니다. 오십이 년생이니까 저보다 일곱 살 더 먹는 것 같은데, 응? 몇 살이 계산하기 어렵네. 일흔넷인가 다섯인가. 아직 한창 그래도 우리나라로 봐서는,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봐서는 한창 나이예요. 칠십 중반이니까. 그런데 돈이 없습니까? 의술이 없습니까? 돈이 함께 있으면 뭐하고, 자식이 지금 미국에 있어서 급히 왔어요. 오고 있대요. 자식이 우두가 와도 아무리 함께해도, 돈이 함께해도, 명예가 함께해도, 영광이 함께해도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 함께해도 한계가 있어요. 한계. 그걸로 뭐 할 건데요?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인생은 너무나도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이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시간이라는 것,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부부와 가족 함께하는 것 참 행복한 일이죠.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육적으로는 부부와 가족이, 자녀가 함께하고 죽을 때 그 자녀들과 함께하는 것이 세상에서 최고의 축복이래요. 돈이 수백억, 수십억인 거지. 살 때는 좋겠지. 언젠 죽지 않습니까? 안 죽어요? 가잖아요. 안 갈 수 있어 없잖아요. 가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부부와 가족, 자녀들이 함께하는 것도 행복하지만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더더욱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축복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가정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벤에셀과 임마누엘 사이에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조금 전 바로 에벤에셀 하나님 보심에 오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에벤에셀과 임마누엘 사이에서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한 해가 시작됐으니 걱정, 근심, 염려 이걸 우리가 해서 되겠습니까? 근심, 걱정, 염려, 우리가 앞서서 에벤에셀 그처럼 이스라엘 위협하던 블레셋도 이스라엘 백성 회개하고 돌이키고 기대하였더니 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천둥번개 우레를 쳐서 그들이 다 놀라 혼비백산하여 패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 곁에 계시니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신뢰하고 우리는 오히려 은혜와 사랑과 평강을 소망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세상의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귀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잊어버리면 우리는 나약해져요.
돈, 명예, 영광, 자녀, 부모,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는 평안이 있고 우리에게는 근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고 임마누엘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세상 걱정심, 염려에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소망하는 그런 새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내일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이후 바로 여호와 이레의 시간입니다. 여호와 이레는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우리가 잘 알지요. 아브라함이 백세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이삭이죠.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 한 산으로 가서 이제 아들을 결박해 가지고 산 위에 나무 쌍옷에 묶어놓고 칼로 찌르고 가자. 하나님의 사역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네가 네 독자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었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을 알았노라. 아들을 잡아 죽여서 제물로 바치려는 그 믿음. 아들을 바치라는데 불평불만하지 않고 순종했던 그 믿음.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이를 잡지 말라. 그리고 소리 나서 뒤를 보니 아브라함의 눈을 살펴보니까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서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했으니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나님은 예비하신다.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내일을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습니까? 어떤 가정은 좋지만 어떤 가정은 힘들고, 또 어떤 가정은 너무 힘들어서 온 가족들이 다 그냥 세상을 하직합니다. 네? 남편 때문에 속썩고, 아내 때문에 속썩고, 자식 때문에 속썩고, 돈이 없어 고생하고 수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오늘 에벤에셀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그 여호와의 이레가 우리와 저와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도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준비하고 계시죠. 어떤 사람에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미래에 대하여 여호와 이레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일의 불확실함은 그런 불안함 속에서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계획하심을 신뢰합니다. 요즘 젊은이들도 내일이 두렵다고 합니다. 기업들도 두렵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국제적으로 불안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확실합니다. 안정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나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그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앞길을 이미 예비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예비하신 거예요. 우리를 준비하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갈 때 그분의 계획 속에 우리가 있는 거지. 우리 계획 속에 하나님을 집어넣어서 하나님 해주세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가 들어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미 어떻게 하실지 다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 그 미래는 바로 우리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는 그 미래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 이레입니다. 그 준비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한 새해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건 여호와시니라 하는 잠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미래를 준비해도 하나님 계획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처럼 에이아이다 의뢰해서 세운 플랜이나 계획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다 계획이 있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이 키예요. 솔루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로 해결하려고 하니까 내가 믿음이 없이 그걸 해결하려고 하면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지질 않으니까 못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에벤에셀, 임마누엘, 여호와를 믿는 믿음이 돼야 된다는 거지요. 미스바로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부르짖었더니 블레셋은 그냥 도망쳐버린 거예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우리 일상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돈으로 안 돼요. 인간적으로도 안 돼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누가 해야 돼요? 누가 해야 되냐고. 여러분 해결이요? 사람 해결 못하는 거 많습니다.
죽어도 해결 안 되는 거 있어요. 그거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에벤에셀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를 준비하신 것, 하나님의 해결 방법이 완벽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필요한 건 순종하는 믿음이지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시고 그 준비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준비를 해도 우리는 하나님 계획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계획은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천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백세에 얻은 아들을 제물로 바친 순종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즉 믿음이 없이 인간의 계획과 교만과 고집으로 살 것이 아니라 나의 내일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내 고집, 내 것을 내세우며 살아가는 게 모든 사람에게 다 있어요. 그 일이 잘 맞으니까 그렇게 하겠죠? 안 맞으면 안 하겠죠. 여러분, 마귀 사탄은요, 우리가 잘못된 걸 선택해도 잘 되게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죠? 그래, 지 말 듣지. 여러분, 나, 여러분한테 잘 안 해주는 사람한테 여러분 그 사람하고 잘 지냅니까? 그래요? 안 지내요. 뭐 나한테 뭘 좀 해줘야지. 커피도 사주든가 뭐 짜장면을 사주든가 그래야지. 만나야 뭘 난 잘해주지도 않는데 내가 왜 그 사람하고 친구처럼 지내겠어요? 안 하죠. 마귀도 우리한테 잘해줘야 되죠. 잘해줘요. 그리고 잘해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 요것 봐. 요것이 지금 나를 왜 잘해주지? 진짜 자기가 잘해서 잘 되는 걸로 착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돌아보라. 내가 잘 됐어도 돌아보고 잘못됐어도 돌아보고. 에벤에셀 하나님이었나? 임마누엘 하나님이신가? 여호와 이레인가? 아니면 내가 혼자 그냥 지금 여기까지 왔는가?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내가 유능해서, 똑똑하니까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여호와 이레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없이 인간의 계획, 교만함으로 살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 내일을 위해 준비하신 하나님 말씀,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실 바랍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지난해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이천이십육 년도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이후의 내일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그 준비하심을 진실로 믿으시고 새해를 맞이하시며 살아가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를 보내고 이십육 년을 맞이하면서 지난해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금 여기 임마누엘의 하나님, 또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여호와 이레로